이제 완연한 봄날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대로 계절은 변화되고 바뀌어 가는 것 같습니다. 꽃이 활짝 피는 봄날이 있는 것처럼 차가운 바람이 부는 겨울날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봄날 같은 날들이 있고 차가운 겨울이 분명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겨울하면 생각나는 것이 무엇인가요? 추위, 그리고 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얼음, 바람, 눈, 뭐 다양한 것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겨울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습니다. 추위를 많이 타거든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겨울을 좋아합니다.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게 되면 모두가 어, 겨울을 싫어합니다. 따뜻한 남쪽 나라에서 노후를 보내고 싶어 합니다. 우리 영혼에도 겨울이 있습니다. 영적인 겨울이 분명히 있습니다. 영적인 겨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닥친 고난의 때를 말합니다. 그 겨울에는, 그 겨울에도 우리는 하나님께 매어 달릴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이 꼭 필요합니다. 영적 겨울은 우리에게는 어쩌면 어, 큰 질병의 소식을 듣는 날에 올 수도 있고 진심으로 사랑했던 가족이 죽는 날에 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직장을 구할 수 없거나 직장을 잃어버리거나 하는 순간에도 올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결별의 경우에도 우리에게 영적 겨울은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사건만으로 최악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영적 겨울이, 그 겨울이 우리를 가장 어렵게 만드는 부분, 부분은 바로 하나님이 사라졌다라는 느낌이 들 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 같은 느낌이 들 때 우리는 그러한 영적 겨울을 심각하게 깨닫게 됩니다. 우리 모두에게 어쩌면 이런 영적 겨울의 횟수는 적을지 몰라도 아마도 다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시편 기자도 이렇게 소리쳤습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 숨기시나이까 라고 고백하는 것들로 봐서 어, 그 시편 기자도 다르지 않나 봅니다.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이야말로 시편 기자가 가장 고통스러워했던 것입니다. 영혼의 겨울에 우리는 하나님을 찾을 수 없습니다. 절규합니다. 어찌하여 당신의 얼굴을 숨기십니까? 라고 그렇게 외치기도 합니다. 성경에 보면 이러한 영적 겨울을 견딘 보낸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역사를 통틀어서 욥이라는 사람보다 더 구체적으로 이 영혼의 겨울을 나타낸 사람은 없습니다.
욥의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일 장 일 절에 보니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들아라고 시작을 합니다. 욥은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욥은 너무도 신중하고 경건하여서 만약에 대비해서 매일 자식들을 위한 범죄할지도 모른다라고 생각하고 자식들을 위해서 제물을 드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욥에게 하나님은 멋진 삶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욥이 사는 땅 우스에 겨울이 오고 있습니다. 욥에게 영적 겨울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런 경고와 설명 없는 혼란과 절망이 닥쳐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존 오트버그라는 목사님이 이 욥기를 연극의 희곡으로 표현해서 어, 연극에서 공연을 한다면 이렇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 관객들은 연극을 두 무대를 다 볼 수 있는데 한 무대는 아래층에 있고 한 무대는 위층에 있는 것입니다. 아래층에 있는 사람은 위층의 사건들을 전혀 볼 수 없습니다. 아래층에 있는 욥은 위층에서 하나님과 사탄이 대화하는 그 이층의 무대를 볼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욥은 욥이 아는 것은 단지 자기 가축들과 재산과 하인들과 자식을 잃었다는 사실뿐입니다. 욥은 슬퍼합니다. 그렇지만 욥은 경배합니다. 욥은 땅에 엎드러지지만 그렇지만 범죄하지는 않습니다. 위층에서 하나님과 사탄의 대화가 나옵니다. 하나님과 사탄이 욥의 재산과 가족을 담보로 내기를 하는 것을 보입니다. 그러나 욥기의 주제는 이 내기가 아닙니다. 욥기 전체의 핵심은 욥이 아무것도 얻지 못해도 하나님을 경외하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사탄은 하나님께 계속 질문합니다. 욥이 당신에게 헌신하고 경배하는 이유는 자기 유익을 위해서다. 결국 흥정에 지나지 않는다 라고 하며 사탄은 하나님께 순진하게 속고 있다라고 계속해서 말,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욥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생각하지만 축복의 상황에서 그런 거지 욥이 고난의 때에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겠는가라고 집요하게 묻고 있습니다. 바로 문제는 인간이 고난 당할 때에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결국 고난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지에 대한 시험의 척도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같은 하늘의 무대에서 일어나는 일을 욥은 알지 못합니다. 이제 아래 무대에 있는 욥은 두 번째의 고난을 겪게 됩니다. 재산과 자식뿐만 아니라 자신의 몸의 질병으로 고난을 받기, 받게 됩니다. 그러자 욥의 아내는 말합니다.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고. 그러나 욥은 하나님을 결코 저주하지 않습니다. 욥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재앙도 받지 아니하겠느냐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욥기에서는 욥의 친구들이 등장합니다. 처음에 욥의 친구들은 칠 일 동안 욥의 곁에서 밤낮을 침묵하며 함께 있었습니다. 이것은 너무도 잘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들의 침묵은 너무도 훌륭했습니다. 욥의 친구들의 침묵은 고난당하는 욥에게 정말 좋은 선물이었더랬습니다. 고난 중에 있는 누군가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나누는 가장 좋은 방법은 어쩌면 이 같은 어, 침묵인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후 욥의 친구들은 욥과 기나긴 변론을 시작합니다. 욥의 친구들이 이 욥에게 하는 이야기들은 바로 그 중심 사상은 인과응보의 사상입니다. 그들은 욥이 받는 고난은 분명 네가 잘못한 죄가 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자네가 심한 고통을 당하고 있다면 그것은 자네가 초래한 일이네라고 말합니다. 우리들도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평안한 것은 하나님께 함께 하셔서라고 하지만 고난은 누군가가 무엇을 잘못했기 때문이라고 단정을 짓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내가 행복할 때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는가라는 책을 짓지는 않습니다. 누구도 재산이나 큰 명예를 얻었을 때 왜 하필이면 저입니까? 라고 탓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고통을 싫어하시지만 고통을 허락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이 안 계신다는 의미는 결코 아닌 것입니다. 얼마 전 기독교 단체에서 수천 명의 사람들에게 조사를 했더랬습니다. 영적 성장에 가장 큰 도움이 되는 것이 무엇이냐고요. 가장 많은 대답이 바로 고난이었습니다. 우리가 고난을 겪게 되면 많이 힘들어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우리가 원해서 당하는 고난은 아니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많은 유익을 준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중요한 모든 것들이 어떻게 하나님과 연관되어 있는지를 묵상하며 지냅니다. 이전보다 훨씬 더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또 하나님을 바라보는다는 사실을 고난 후에 깨닫게 됩니다.
욥은 위층의 무대에서 있었던 대화를 끝내 알지는 못합니다. 그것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우리는 아래 무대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영적 겨울이 오면 우리는 그 이유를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욥은 더 좋은 것을 발견했습니다. 욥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하게 알게 됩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고난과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더 분명하게 알아갈 것이라는 것입니다. 욥의 고백이 이렇습니다. 사십이 장 욥기의 마지막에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보다 더 좋은 고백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아십니다. 하나님이 돌보신다는 이 사실을 깨닫는 것은 정말로 큰 복일 것입니다. 혹 지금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서 겨울이고 하나님이 어디에 계신지 알 수 없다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결코 방황할 필요가 없습니다. 겨울에 오셔서 우리의 영적 겨울을 이기게 하신 예수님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그 겨울을 십자가 위에서 보내셨습니다. 우리 때문에. 어쩌면 예수님은 어떤 의미에서 그 영적 겨울을 하나님과 가장 멀리 떨어져 있어야만 했었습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과 가장 가까이 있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예수님의 고난이, 고통이 우리에게는 큰 영광이 된 것입니다. 사실 우리의 영혼이 고통 중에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가까이에 계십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그 순간에 주님은 가장 가까이에서 우리를 지켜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가까이에 있습니다. 얼마 전에 그 아파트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데 나이 드신 어르신이 휴대폰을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얼굴에 미소가 만연했습니다. 손주의 재롱을 찍은 동영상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함께 올라가다가 손자가 많이 보고 싶은가 봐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보고 싶다고 하루에도 수백 번씩 바탕화면에 사진을 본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만 하는 아이의 동영상을 수십 번이나 반복해서 봐도 질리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손주가 멀리 떨어져 있느냐고 물었더니 가까이 살고 자주자주 본다고 했습니다. 그래도 시도 때도 없이 보고 싶다라고 말했습니다. 잠시 동안이라도 떨어져 있는 그것이 너무도 아쉽다는 표정이었습니다. 제가 그 어르신의 표정을 바라보다가 깨달은, 깨달은 생각입니다. 이전에도 한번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는데, 하나님께 만약에 휴대폰이 있다면 그 바탕화면에는 제가 있지 않을까요? 아니요, 제뿐만 아니라 여러분도 있을 겁니다. 그런 생각을 하면 아주 어, 미소가 지었던 것 같습니다. 지어졌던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이 아주 사소할지라도 하나님께는 결코 결코 지겨운 것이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비틀거림이나 옹알거리는 소리조차도 정겨운 눈으로 쳐다보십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보다 특별히 잘나서가 아닙니다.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바로 아들이고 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의 모든 이야기는 바로 쉼없이 휴대폰 바탕화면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 가까이에서 우리를 그리워하며 계십니다. 우리가 고난 중에 있을 때라도, 우리가 영적 겨울을 겪고 있을 때라도, 우리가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라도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가까이에서 우리를 바라다 보십니다. 우리의 기도가 바로 미칠 수 있는 그곳에 항상 하나님은 계십니다. 고난 중에 있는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누구보다도 우리의 사정을 잘 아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속삭이십니다. 우리 영혼의 겨울이 온다면, 고난이 닥쳐온다면 우리 곁에서 바라보시고 지키시며 말씀하시는 주님을 더욱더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이 어느 곳에서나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구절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은 떨기나무와 당나귀를 통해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또 폭풍우와 무지개, 지진과 꿈을 통해서도 메시지를 보내어 주셨습니다. 고요하고 잔잔한 목소리로 속삭이십니다. 그것은 성경의 이야기만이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밥을 먹는 중에도, 요리를 하는 중에도, 가벼운 대화를 나누는 중에도, 책을 보거나 운동을 하는 중에도, 우리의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 어느 곳이든 말씀하시고 우리를 바라다 보시는 것입니다. 성경에 가장, 성경에 나오는 가장 중심이 되는 약속이 무엇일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를 용서하겠다? 예. 우리의 천국을 보장해 주겠다. 이런 약속일 것입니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약속은 다른 모든 약속을 포함한 바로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라는 약속입니다.
아담과 이브 때에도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에녹에게도 하나님은 동행하는 동일한 약속을 주어, 약속이 주어졌습니다. 그 약속은 이후에 노아와 아브라함과 야곱과 요셉과 모세와 다윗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마리아와 바도, 바울 사도에게까지 그 외에 수많은 사람에게까지 그 약속은 주어졌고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약속이 분명하게 주어진 것입니다. 이 약속 때문에 고난 중에 있을 때라도 우리는 용감해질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으로 읽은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는 약속입니다. 이 약속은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있을지라도 함께 하십니다. 다윗은 시편에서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께서 언제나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여러 증거들도 바로 이 함께 하신다는 약속입니다. 성막이나 언약궤, 만나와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는 그 증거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오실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임마누엘의 약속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서 승천하실 때도 이 약속은 주어졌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가 둔하여서 못 느낄지라도 하나님은 분명 우리 곁에 계십니다. 창세기에 보면 이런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먼저 이십팔 장에 보면 야곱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야곱은 형 에서를 피해 도망가고 있었습니다. 야곱이 에서를 속이고 장자의 축복권을 빼앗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도망 중에 야곱은 한 곳에 밤을 보내었습니다. 그날 밤 야곱은 자신의 처지를 돌아보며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도망하는 자신이 얼마나 처절했겠습니까? 그날 밤 야곱은 꿈을 꾸었습니다. 야곱은 사다리를 보았습니다. 그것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라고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런데 야곱은 잠에서 깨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나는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라고 말합니다. 야곱의 눈이 띄어졌습니다. 야곱이 알지 못해도 분명히 하나님은 함께 계셨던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다는 것을 알아채지 못해도 하나님은 분명히 그곳에 임재하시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까이에서 우리를 바라다 보십니다. 야곱이 깨달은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그 꿈꾸었던 장소를 베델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집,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라는 뜻입니다. 그곳은 처음에 야곱에게는 별 의미 없는 한 곳이었습니다. 특별히 택해서 잠을 잤던 곳이 아닙니다. 그저 의미 없는 곳이었, 곳에 불과했습니다마는 이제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으로 바뀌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곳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런 의미 없는 그 한 장소가 될 수도 있지만 그곳에는 분명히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계신 것을 깨닫는 곳은 아무리 보잘것없는 곳이라고 할지라도 베델 곧 하나님의 처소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순간순간 함께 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삶이 변화가 되어집니다. 하나님을 만난, 하나님을 만난 야곱의 삶이 변화되어집니다. 그러나 단번에, 단번에 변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해서 모든 어려움에서 벗어나는 것은 물론 아닙니다. 성품이 한순간에 확 바뀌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야곱에게는 변화의 여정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야곱은 위험을 무릅쓰고 마침내 형 에서와 화해하기 위하여 또 그렇게 형에게 돌아가고자 합니다. 이십 년 동안 절교했던 형을 만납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에서와 야곱이 만나는 이 장면에서 마음 졸이며 봅니다. 혹시나 해할까? 그러나 성경에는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맞추어 그와 입맞추며 서로 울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간 원수처럼 지냈던 형제가 만났습니다. 이때 야곱의 입에서는 정말 멋진 말이 나옵니다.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 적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라고 말합니다. 야곱에게는 이렇게 눈이 띄어진 것입니다. 원수같이 지내던 형의 모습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입니다.
주님을 매 순간 바라보기만 하면 우리도 야곱처럼 평범한 일상생활에서도 곁에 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도단이라는 도시의 선지자 엘리사가 그의 사환과 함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군이 적군에게 포위를 당해서 그 무서움에 두려움에 떨고 있는 사환이 엘리사에게 이렇게 소리칩니다. 우리가 어찌하오리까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엘리사는 사환에게 우리와 함께 한 자가 그들과 함께 한 자보다 많다라고 침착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엘리사는 사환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오 주님, 그의 눈을 열어보게 하소서. 그러자 주님이 그 사환의 눈을 뜨게 합니다. 그리고 말들과 불마차가 그를 둘러싸고 있다는 것을 그 사환은 보게 됩니다. 사환의 눈에는 원래 보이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것들을 다 준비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도 이 기도를 통해서 이런 일들이 확인된다면, 확신이 된다면 저와 여러분의 삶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과 보호로 둘러싸여 있음을 늘 느낀다면 우리의 생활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에게 어떤 고난이 닥친다고 할지라도 과연 절망만 하고 있겠습니까? 또 다른 이야기 한 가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을 일찍부터 따라다니던 두 제자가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 후에 엠마오를 향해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또 한 사람이 합류했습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함께 걸어가는, 걷고 이야기하는 그분이 예수님인지를 몰랐습니다. 예수님이 기도를 시작하자 그때서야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라고 말했습니다. 절망하고 낙담하여 고난 중에 있는 주님의 자녀들에게 이처럼 하나님께서 가까이 계십니다. 강물이 매 순간 흘러가듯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이미 들어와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가슴이 박동치며 뜨거워질 정도로 가까이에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이나 짐작이 아닙니다. 성경이 분명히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지금 이곳에 계신다고 말입니다.
이제 우리 차례입니다. 고난 중에 주님만 바라보던 욥에게 일어났던 그 일이, 또 베델에서 야곱에게 일어났던 바로 그 일이, 겁에 질린 엘리사의 사환과 엠마오로 향하던 두 낙담한 제자들에게 일어났던 그 일이 이제 저와 여러분에게 매 순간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라고 하신 그 약속은 어느 곳이든 어느 때이거든 어느 누구에게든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까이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함께 하시는 이 임재를 깨닫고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생생한 믿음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임재를 깨닫고 체험하는 것은 그런 특별한 사람에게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사실입니다. 매 순간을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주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나중에 다음에 그렇게 해야지가 아닙니다. 나중에 어떤 시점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가까이에 계십니다. 고난 중에 있는 우리를 향해 손을 뻗치십니다. 이제 결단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닥친 그 고난에 절망하고 낙담할 것인가, 아니면 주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며 살 것인가를 결단하고 의지적으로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부디 우리 삶 속에 언제나 계시면서 손 내미시는 하나님과 매 순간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